피를 토하는 심령으로 호소합니다. 이제 각계각층에 준비된 연사들로 통해 현 시국을 소상히 알고 구국대열 일선에서 헌신한 애국자가 되겠다는 각오와 결심을 우리 모두가 가지고 이 자리에 앉아서 Save Korea 대구 집회가 개회됨을 선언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잠깐 안내 말씀이 있는데요. 예, 여러분들이 마음이 좀 그 힘, 힘들어서 소리를 내고 싶어도 우리가 그런 분들이 하나하나가 전부 다 한 마음이 되어야 할 것, 해야 우리의 목소리가 잘 들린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이 조금 다르더라도 좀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저 상가 쪽에 계신 분들 이쪽 그 도로 쪽으로 전부 다 그 자리를 앉도록 안내, 어, 허락이 됐다니까 저쪽으로 오셔가지고 함께 앉으셔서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시국 메시지로 나라사랑교회 사랑협의회 회장이신 남태선 목사님께서 시국 메시지를 전해 주시겠습니다.
다 예, 통행로예요. 좀 나오세요, 나오세요. 다 나오세요.
대구 시민 여러분,
뒤로 나오세요, 선생님. 여기 통행로예요, 통행로. 사람 지나가요, 사람 지나가야 돼.
안녕하셨습니까? 감사합니다. 대구가 일어나면 나라가 삽니다. 교회가 일어나면 나라가 삽니다. 이 시간에 시국 메시지라고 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것을 조용하게 좀 경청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은 여와 야의 싸움이 아닙니다. 더 나아가서 지금은 우와 좌와의 싸움이 아닙니다. 그러면 어떤 싸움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와 네오막시즘과의 싸움입니다. 네오막시즘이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신공산주의입니다.
네오막시즘은 인권과 평등, 나눔을 강조하지만 개인과 가정, 교회를 파괴하고 나라의 질서를 무너뜨리는 사회주의 세상을 만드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네오막시즘의 먹잇감이 되어 너무도 위험한 순간에 놓여 있습니다.
맞습니다.
사람이 죽어가고 있는데 이를 두고 침묵할 수는 없습니다. 성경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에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고 했습니다. 자유민주주의, 인권을 대단히 중요시합니다. 그리고 자유와 인권을 무제한이 아닌 국가의 안전과 평화, 공동체의 안전, 타인의 인권을 해치지 않는 것입니다. 동시에